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 차트비의 좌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두박이가 요즘에 요 두산 에너빌리티랑 대한전선 가지고 강의도 해드리고 방향성도 잡아드리고 있는데, 어제 대한전선 영상에 많은 가족분들이 아주 대박을 내주셨어. 아, 댓글 99개, 댓글 99개나 달아주셔가지고 두박이가 일요일에 쉬지도 않고 왔지요. 이번 강의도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황금선의 상호작용에 대해 배워볼 거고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하면서 역시나 오늘 또 폭등 종목들 몇 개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 전에 다들 일요일 아침인데 뭐 찍고 있는 지금은 밤이지만 보시는 분들은 아침이죠. 다들 시간도 많고 한데 두박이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어가지고 다들 천천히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는 못할 내용인데 단언컨대 두박이는 매매를 하면서 이거를 하고 나서부터 실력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 핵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짧게 1, 2분 만에 끝날 테니까 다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매매 실력이 수익을 낼 때, 본인이 공부한 기법과 기술로 가지고 수익을 낼 때 실력이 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본인의 기법이 틀려가지고 손실을 볼 때 실력이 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생각해 볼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마 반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뭐 놀려서 죄송합니다. 정답은 둘 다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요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렇지 않을 때 두박이는 내가 많이 발전했구나라고 느꼈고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박이 따라서 공부를 하고 패턴을 익히고 하시면서 수익도 많이 보실 거고 아직 미숙한 실력으로 인해 손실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기다리던 타점도 이렇게 오는 날이 딱 올 거고, 이 타점이 오기 전에 막 조바심을 가지고 이날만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근데 이 타점이 올 것 같을 때, 예를 들어 가족이 해외여행을 가재, 오랜 친구가 해외여행을 가재, 또는 뭐 장중에 애기들이 막 놀아달래. 그럴 때 약속을 미루는 게 아니라 수익을 미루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 뒤에 올라가는 차트를 보고도 아이 뭐 괜찮아 이렇게 딱 느끼는 그 순간, 아무렇지 않을 때 여러분들은 고수가 된 겁니다.
왜? 매매에서 가장 큰 장애물인 요 조바심, 뭐 다르게 풀이하면 FOMO. FOMO가 뭐야? Fear of Missing Out. 수익에서 나만 제외될 것 같은 그 불안감. 이거를 떨쳐버렸단 거거든. 두박이도 선물 매매를 할 때 새벽에 막 되게 중요한 자리가 왔어. 들어가서 맞추기만 하면은 못해도 막 1, 2천 벌 자리였단 말이야. 내 친구가 술을 마시재요. 두박이는 술 마시러 갔어. 그 분석이 맞더라고. 근데 웃으면서 집에 돌아와. 왜? 난 또 벌 수 있으니까. 난 조바심 따위 느끼지 않으니까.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냐면 오늘 말씀드릴 요 황금선에 대해서 알려드릴 때 이 조바심이 굉장히 이 황금선 매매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두박이 1화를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 조바심을 떨치는 게 쉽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 가족분들은 등 뒤에 두박이가 있잖아. 두박이 등에 딱 기대가지고 수익 챙기는 거는 두박이한테 맡겨주시고 때로는 그 수익도 포기하시면서 조바심을 떨쳐내는 훈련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박이 따라서 기술적으로나 멘탈적으로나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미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댓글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황금선 강의 들어가 보지요. 두산에너빌리티 뭐 뉴스 분석 같은 거 아냐고요? 주말 중에 올라온 게 없더라. 뭐 베트남? 마트럼프? 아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차트나 공부하러 오십시오. 황금선이라 해서 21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두박이가 말하는 황금선은 21선이 아니라 추세선입니다. 추세선이 뭐냐? 꼭지점을 이은, 추세를 이은 직선을 말합니다. 가령 요런 거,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 요런 것들, 고점과 고점을 이은 선. 이 추세선이란 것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다 알아보시기 전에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거 있을 거야. 뭐 첫 번째로 꼬리 기준으로 하나요? 몸통 기준으로 하나요? 뚫었다라는 건 언제 인식을 하나요? 과연 이 선이 의미가 있나요? 뭐 요런 질문들 하신단 말이야. 네, 다 알려드릴 겁니다. 다. 두박에도 공부를 굉장히 오래 한 사람으로서 그런 궁금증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해합니다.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의미가 있나요? 라고 하면은 정확히는 모든 추세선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의미가 있는 추세선만 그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박은 이번 강의에서 의미가 있는 추세선을 긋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첫 번째로 꼬리 기준이냐 몸통 기준이냐, 네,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종목과 시장 따라 다 달라요. 의미가 없어.
그래서 두박이는 옛날에는 자를 대고 이쁘게 딱 끄었단 말이야. 근데 의미가 크게 없다는 걸 깨닫고 그냥 대충 꺼. 이렇게 대충 꺼. 대충 꺼도 매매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 아무 지장 없어. 그럼 의미가 있는 선은 뭐냐? 꼭지점 중에서도 거래량이 터졌거나 이슈, 즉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꼭지점이거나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파악이 된 곳. 어렵죠? 벌써 어렵지? <laughs> 어려울 텐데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이세요. 진짜 눈이 깨일 거야. 천천히 따라와 보시고 구독 버튼 누르셔가지고 꾸준하게 따라오시면은 두박이 복습도 다 해드려요. 댓글 반응 보고 어려워요 하면 같은 말 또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 누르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터진 추세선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로 따지면 요런 거죠. 거래량이 터진 꼭지점, 꼭지점, 뭐 꼭지점. 이거를 선을 그어 보면은 이쁘게 이어진다는 거야. 이쁘게. 정확하게 이쁘게 이어지죠. 여기도 봐. 딱 그어가지고 딱 꼬리 말고 몸통에 딱 긋고 딱 긋고 하면은 이쁘게 이어지잖아. 이 선에 갔을 때 어때? 올라갔다가 한번 조정받고 신고가 랠리 시작한 자리. 이렇게 의미가 있게 그어진다는 거야. 거래량 터진 곳을 그으면. 이슈가 있거나 역사적인 자리라고 하면 갑자기 뭐 코로나가 터졌다, 공매도가 터졌다, 관세전쟁이 터졌다 해서 갑자기 급락을 하면서 만든 저점 있지. 그런 것들 기준으로 끄으란 거고요. 사실 이 세 번째 상호작용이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추세선이든 이동평균선이든 뭐 패턴으로 찾는 지지저항이든 뭐 하모닉 패턴 같은 거, 뭐 두박이 좋아하는 거죠. 그런 거를 썼을 때 이게 지지와 저항을 이렇게 딱 끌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상호작용을 받나 안 받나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는 거죠. 사실 추세선, 이평선 이 패턴으로 나온 지지저항이라는 게 무조건 지지받고 무조건 저항받는다가 절대 아니야. 이 선에서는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막 선을 그어놨어, 추세선을. 근데 딱 맞고 내려갔다. 그냥 이 저항이 상호작용인 것 뿐이야. 뭐 지지받고 올라갔다. 그냥 상호작용한 거야. 그럼 또 어떤 상호작용이 있어요? 이거 왔을 때 갑자기 갭으로 뜬다던가, 이걸 갭으로 넘긴다던가, 마치 장애물이 있는 것처럼, 또는 장애물을 부수고 가는 것처럼 아주 강한 장대 양봉으로 뚫어준다던가, 요런 게 바로 상호작용이란 겁니다. 우리는 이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매매에 써먹을 겁니다. 에너빌리티 본격 분석하기 전에 다른 차트 예시로 쭉 훑어보고 이게 추세선 제대로 뽀개보고 난 다음에 에너빌리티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지지, 저항, 갭 이런 상호작용을 두바이가 써먹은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요. 여기 4월 4일 한화오션 영상에서 두박이가 하모닉 패턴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여기 코스피 지수의 바닥을 2287로 예상을 해놨었죠. 그리고 정확히 코스피 지수는 2287을 지지받고 올라가는 상호작용을 통해 가지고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면서 두박이가 끈 이 선이 의미 있는 선인 것을 확인시켜 주었고요. 그 뒤에 여기 5월 9일 한화오션 영상에서는 코스피 지수에 미리 끄어놨던 이 노란 선이 상호작용선, 저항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그 당시인데, 자, 신기한 맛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두박이가 저항이라고 끄었던 이 선, 저항을 받고 내려가면서 두박이 분석이 맞았나 싶었지만 이 뒤에 뚫고 올라가면서 두박이 분석이 틀렸구나란 걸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서 상호작용을 한번 보여주었죠. 그리고 그 뒤에 이 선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잘 끈 선은 무조건 상호작용이란 걸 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갭으로 띄우고 나서 다시 지지를 받는 이러한 상호작용을 다시 또 보여준다고. 자, 펩트론에도, 펩트론이다. 두산 에너빌리티에도 이게 보이죠? 여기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딱 횡보하던 요 구간 추세선을 딱 끄면은 여기도 맞고 이렇게 딱 지지받고 이런 선이 그어진단 말이야. 자, 보십시오. 계속 상호작용하면서 저항받던 이 선이 여기도 또 저항받고 뚫을 때 어떻게 뚫는다고요? 그렇지. 장대 양봉으로 뚫어주고 지지를 받다가 뚫을 때는 다시 한번 갭으로 뚫어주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는 상호작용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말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하나를 알 수 있게 되죠. 아, 잘 끈 선만 있으면 돌파할 때 사거나 돌파 후 지지받을 때 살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이걸 지지받지 못하고 종가상 뚫어준다면 손절하면 되겠구나. 실제로 두박이는 이 원리만 가지고도 매매를 실제로 많이 합니다. 펩트론 같은 거 보시면요. 이게 어떤 추세선이 그어지냐. 자, 이거는 2월 25일에 본격 매수구역 도착이라고 대놓고 알려드렸죠. 펩트론이란 종목이었는데 여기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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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을 때도 지지받고, 갭으로 떨어졌을 때도 지지받고, 뚫릴 때는 갭으로, 다시 저항받고 저항받고, 뚫어줄 때 갭으로. 그거 딱 다시 온 거야. 그럼 뭐라고? 상호작용할 가능성이 높겠지. 높겠지. 또 지지받은 거 확인 또 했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본격 매수구역 도착이란 거야. 두박이가 빼지도 않고 2월 25일에 영상으로 박아드렸어요. 네, 2월 25일 정확히 이때거든요. 이때 2월 25일 요때 어때요? 정확히 바닥이죠. 그리고 또 뭐야? 같은 날 영상에서 하락 추세선 끄어드리면서 이거 돌파하는 순간 장대 양봉이라고 끄어드렸죠. 네, 말씀드린 대로 요거 돌파하는 순간 장대 양봉 상호작용했죠? 그럼 뭐라고? 추세 터진 거라고. 자, 두박이는 진짜 뭐 실제로 두박이 매매하는 걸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서서히 익히시다 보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누구나 하려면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뭐다? 그러니까 제발 요 구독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꾸준히 시청해 주셔야지 이런 거 계속 보실 수 있다는 거 다들 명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에너빌리티 가지고 추세선으로 어떻게 요놈이 추세의 시작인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까도 보셨죠? 코스피 지수가 저항선을 뚫고 지지받고 랠리를 했던 것처럼 이 부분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뚫어주고 지지를 받고 랠리했던 것처럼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거랑 똑같은 자리에 다시 한번 위치했다는 겁니다. 자, 잘 안 보이니까 차트부터 키우고 가겠습니다. 차트 키우고, 자, 이 잠잠하던 에너빌리티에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왔던 때가 바로 요때죠. 요때야. 이때를 기준으로 한번 확대를 해서 추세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들어온 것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꼭지점들을 이은 추세선이 바로 요놈입니다. 쭉 이어지는 이 상승 추세선을 바로 요때 뚫어주면서 저항 한번 받았다가 장대로 뚫어줬죠. 그 다음에 다시 지지받고 이제 요만큼 오른 거야. 이제 요만큼. 자, 보십시오. 확대해서 추세선까지 갔다가 저항 한번 살짝 받고 뚫고 이제 이 추세선을 지지받고 이제 올라간다는 말이야. 자, 여기서 또 핵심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세선은 기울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령 이 기울기가 점점 가팔라지는 걸 이 두박이는 가속이라고 불러. 예를 들어 이런 추세선도 있죠. 이런 거를 뚫어주고 나서 요런 것도 뚫어주고 나서 이번엔 요런 거를 뚫어줬단 말이야. 기울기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더 올라갔지. 이렇게 추세선을 뚫을 때는 요런 거 뚫고 요런 거 뚫고 요런 거 뚫고 요런 거 뚫으면서 점점 점점 기울기가 올라가는 추세선을 뚫기 시작하면서 저점의 기울기 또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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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가팔라진다는 거야. <laughs> 어렵죠? 어려워. 어려운 거 당연해요. 어려운 거 당연한데 일요일이잖아. 다들 좀 쉴 때 천천히 여러 번 돌려보시라고 어려운 내용 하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추세를 점점 올리면서 이 기울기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팔라지는 거를 우리는 이 두박이는 폭등 랠리라고 부르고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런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추세선 관점으로 폭등 랠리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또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여기 거래량 들어온 이곳을 이은 곳이기도 하지만 이 바닥에 기울기가 올라가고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야. 정말 중요하면서 여러분들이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야 되면서 추가로 위험할 수도 있는 구간이야. 왜? 이 밑에서 받쳐주는 이 추세선은 기울기가 가파를수록 쉽게 깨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요 놈이 깨진다? 그러면은 요 부분의 추세선이 있죠. 요거를 또 지지받는 거야. 이 하나의 추세선을 깨고 내려가서 지지받고 올라갈 때 이 하나의 추세선을 깨는 거를 추세선 관점에선 조정이라고 불러. 그러면 다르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여기 요 조정은 어떤 의미냐? 조정이라 부르는 게 아니라 폭등 랠리의 시작을 알리는 이 기울기를 올리는 부분이야. 오히려 기울기는 올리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놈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좀 익숙한 종목으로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요런 거 한번 보자고. 삼성전자를 가지고 이 두박이가 추세선 관점에서 해당 부분을 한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부분 먼저 보시면요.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저점을 올리고 있다가 저점이 가속이 되고 또 가속이 됐어.
자, 근데 이 제일 위에 있는 이 추세선 기울기가 가팔라지면 뭐다? 쉽게 깨진다. 그 깨질 때 어떻게 된다? 잘 끈 추세선은 상호작용을 한 번 더 받는다는 거야. 이렇게. 여기 또 저항 받았잖아. 내려올 때 어떻게 된다고? 내려올 때도 이 밑에 선을 다시 한번 지지받는 그림을 또 보여주는 거야. 근데 이때는 뭐였습니까? 코로나의 힘은 강력했습니다. 가장 밑에 있는 추세선까지 깨주면서 오히려 이 기울기를 낮춰버리는 강력한 조정이 왔는데, 두바이가 말했죠. 코로나같이 이슈가 터진 역사적인 저점은 의미가 있다. 이걸 딱 그어주고요. 이렇게. 다시 이 부분을 확대해서 이렇게 다시 또 저점을 높이고 높이고 높이게 됩니다. 하지만 뭐라 했죠? 그지? 가팔라지면은 쉽게 깨지게 된다는 거야. 여기서부터 마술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마술 한번 보시죠. 자, 이때 이 가팔랐던 추세가 꺼지고 나서 그 다음 지지받는 곳을 보시면요, 요렇게 이때 이 바닥을 이어줬던 이 추세선 부분에서 재차 지지를 받다가 추세를 이어갈 것처럼 하다가 뚫렸지. 뚫리면 뭐라고? 재차 상호작용을 하면서 저항을 받는다 했잖아. 이렇게 삼성전자는 가장 가팔랐던 추세선, 제일 가속된 추세선을 깨버리고 나서 그 다음 이 추세선까지 깨버리고 나서 그 다음 기댈 추세선은 바로 이 부분이었죠. 정확히 지지받고 지지받았던 부분 다시 한번 지지받으면서 이 부분을 시작으로 다시 가속을 시작하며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결국 해당 부분도 다 깨버리는 조정과 함께 급락을 했단 말이야. 자, 근데 이 뒤에 보십시오. 이렇게 가장 밑바닥에 있던 추세선을 딱 그어보면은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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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나니까 어떻게 다시 저항을 받는다. 저항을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두박이는 삼성전자가 이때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여기가 고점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왜? 역사적인 저점을 이은 아주 강력한 추세선이었거든. 그렇게 삼성전자는 다시 한번 저점을 낮추면서 상승 추세를 죽이게 됩니다. 잘 끈 추세선이라는 게 이렇게나 무섭고 강력한 매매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그저께 배운 거랑 합쳐가지고 결국 삼성전자는 이 위에 있는 이 추세선의 저항을 계속 받을 것이고 저점을 높이는 이러한 추세선이 끄어질 거면서 두박이가 말했던 이 몬생이 수렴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걸 뚫어줄 때가 삼성전자 상승 추세의 시작이 되겠죠.
이런 강의 내용 두박이가 공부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너빌리티 차트 분석해 가면서 추세를 돌릴 때마다 랠리, 점점 짧아지니 급등 랠리, 강의에서 왜 그런지 다 알려드릴 거야 하면서 공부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죠. 자, 추세선 가지고 할 수 있는 매매. 자, 보십시오. 6월 4일 코나아이, 웹캐시, 유라클 얘들도 다 보십시오. 첫 번째 코나아이. 자, 이때부터 이어진 추세선 딱 돌파해주는 자리 6월 4일 맞습니까 다들? 6월 4일 맞아요. 추천드렸고 수익 바로 났고요. 그 다음 뭐 웹캐시, 이때부터 이어지는 추세선 딱 돌파해주는 6월 4일 이때 사셨어도 다음날 바로 수익 맞지요? 또 뭐 유라클, 이놈은 뭐야? 이놈 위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잇는 요 하락 추세선 요 돌파하는 자리 6월 2일. 그래서 유라클은 6월 2일 또 추천 또 드렸었죠. 왜? 돌파 이때 했으니까. 추세선이란 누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거, 월봉같이 큰 봉에서 나오는 추세선은 상당히 강력하다. 그거를 뚫거나 뚫렸을 때 관성은 어마어마하다. 뭐 가령 이런 선 요렇게 딱 이쁘게. 자, 여기 자, 저항받고 뚫으면서 랠리가 시작된, 지지받고 오랜 기간 지지를 받고 저항받고 뚫어준 이 자리. 월봉은 뭐다? 뚫어주면 그 관성은 정말이지 굉장하다. 이때 뚫리고 내려가고 나서 얼마나 긴 하락했는지 보이시죠? 자, 상승 추세는 하락만큼 길지 않습니다. 가파르고 기간이 짧습니다. 이 짧은 기간 다들 발라먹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아까 두박이가 말씀드린 그 조바심 다들 알아요. 이 공부하는 과정에도 수익이 안 나면 조바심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두박이가 뭐 그 유튜브 데이터를 볼 수 있는데 보면은 사실 이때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 많이 없는 거 잘 압니다. 예, 끝까지 다들 안 보시는 거 아는데 두박이가 오늘 공부방 얘기를 별로 안 했죠. 왜? 의지 있는 사람들만 들어오시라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다들 공부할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두박이는 생각합니다. 조바심 느끼시지 않도록 수익 챙겨드리면서 공부해드리겠습니다. 공부시켜드리겠습니다.
이런 주도주 먹을 때 마음도 다 잡아드리고요. 공부도 시켜드리고요. 추천주로 수익도 챙겨드립니다. 두박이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추천방 이런 거 아닙니다. 추천 물론 해드리죠. 근데 공부하실 때 마음 편히 공부하시라고 드리는 거지 공부가 메인이야. 의지 있으신 분들만 들어오시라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만 지금 번호 띄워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17,000분이 넘는 가족분들이 같이 공부하고 계시고요. 카페에 올라온 글인데 여기 5월달에 마이너스 630만원 손해보시던 가족분 6월달에 어떻게 됐습니까? 단 5일 만에 1899만원 수익 보시면서 바로 양전하셨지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솔직히 떠먹여드릴 순 없죠. 떠먹여드릴 줄 알았으면은 그냥 그 돈으로 그 시간으로 나 혼자 매매했지. 근데 떠먹여드리는 것보다 더 좋은 거 공부시켜드리는 거예요. 저희는 전화도 안 드리고요. 다만 이제 많은 가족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웃으면서 매매하고 싶어서 만든 공부방입니다. 그런 만큼 편한 마음으로 문자 주시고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몇 분이나 있을지 모르겠어. 딱 20분만 있으면 두박이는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이 20분들은 진짜 두박이가 책임지고 끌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영상도 강의 영상입니다. 대한전선 영상도 올라가는 대로 찾아와서 봐주시면서 같이 공부하는 자료로 좋게 쓰셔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